스톤 소개를 할 건데 오리지널 스톤이랑 그리고 또 리얼 스톤이랑 그냥 스톤을 소개할 거예요. 네, 이렇게 짜란 이렇게 보이시면 돼요. 이거는 이렇게 코트, 일본어 코트 이런 스톤이고요. 이건 제가 못 뽑았어요, 이거. 네, 이건 제가 아끼는 스톤이에요. 네, 이건 에스니 스톤, 오리지널 스톤, 스타 스톤, 이거는 이렇게 되고요. 레어예요. <clears throat> 쿨 스톤, 이거 쿨펜이거든요. 러블리 스톤 세트, 오리지널 스톤. 안녕히, 벌써 다 마쳤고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 많이 해주세요.